우와, 좋다.
당연하지. 최신형 비행기니까.
안전벨트를 매주시겠습니까?
어?
네!
네. 아, 예쁘다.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장 조종해입니다. 잠시 후 우리 비행기는 인천공항을 떠나 코코섬 국제공항까지 비행을 하겠습니다. 비행시간은 4시간이며 현지 날씨는 놀러가기 딱 좋은 날씨라고 합니다. 비행기 이륙하겠습니다.
출발한다.
이쪽 엔진도 꺼졌어.
아니, 뭐라고요? 어?
승객 여러분 모두 안전벨트를 매주십시오. 지금 새가 2번 엔진에 충돌하면서 엔진이 정지됐습니다.
설마 엔진 두 개가 다? 아, 여보 어떡해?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승객 여러분, 비행기가 바람을 타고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공항까지 갈 수 있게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골드렉스가 직접 비행기를 들고 착륙하겠다는데?
안 돼. 힘이 떨어져서 잘못하면 큰일 난다고.
아, 우리가 랜딩 기어가 되면 어떨까? 비행기 바퀴가 되는 거야.
바퀴? 좋아, 해보자.
비행기 착륙 30초 전.
서둘러야겠다. 터보!
삼총사 Transformation!
로켓 부스터!
착륙 10초 전.
9, 8,
7, 6, 5, 4, 3, 2, 1. Transformation!
야, 뜨거워!
참아, 버텨야 돼. 뜨거워!
나 참, 참으라며 너도 버텨보라고!
이제 속도 줄여! 브레이크!
<laughs> 골드렉스, 고마워!
갸우, 갸리슈마.
<laughs> 나이트 루크 폰도 수고했어.
다행이야. 모두 무사해서.
응, 하지만 아쉽긴 해. 이번이 비행기 처음 타는 거라 기대 많이 했었는데. 아빠가 이제 비행기 안 타시겠대.
갸우,
어? 어? 어... 이야! 골드렉스 최고!
갸리슈마.
<laughs> 으아하!